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당첨번호가 공부들 많이 하셨어요? 공부들 많이 하셨어야 되는데, 자, 우선 연번들 한 번씩 싹 보세요. 자, 여기도 봐셨고, 여기도. 자, 요번 주는 5연번이 좀 많아요. 5연번이 좀 많아가지고, 수상한 번호? 그렇죠. 자, 5연번만 살짝 찍어드릴게. 우선은 5연번, 여기 또 5연번. 중복수가 좀 많아요. 5연번 중에서. 여기. 자, 여기만 3개 있어요. 3, 4, 5, 6, 7, 24, 25, 26, 28, 11, 12, 13, 14, 15. 이렇게 3개 있고요. 자, 밑에 것도 마찬가지고 보시면 8, 9, 10, 11, 12 여기 있고요. 5연번 10, 11, 12, 13, 14 여기 또 있고. 네, 어서 오세요.
하늘천사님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또 여기 4, 5, 6, 7, 8, 4, 5, 6, 7, 8 여기도 있습니다. 자, 5연번이 좀 많죠? 네, 어서 오세요. 5연번이 좀 많죠? 5연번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자, 6개 있습니다. 자, 6개가 있는데 다 보시면 중복되는 게 많아요. 그쵸? 중복되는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요거 잘 보시길 바래요. 중복되는 거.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이번 주 끝수를 자, 시작할 건데, 시작하기 전에 뭐 하나 알려드릴 게 있으면은 1번 로또 아, 이거는 이따가 자, 이번 주 끝수를 먼저
도지 이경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자, 1끝은 우선 볼 거면은 요거 3개만 보시면 돼요. 딱 요거 3개. 1번, 11번, 21번. 요거 3개. 1끝 보실 거면 요거 딱 3개만 보시면 돼요.
이 끝은 12번 보셔야 되고, 42, 이거 봐야 되고, 우선은 2번하고 2번이 조금 수상하거든요. 2번은 수상한 정도. 32를 주초부터 봤는데, 아닌 것 같아. <laughs> 32가 아닌 것 같아. 주초부터 봤던 수인데, 이거 한 보험수로 해놔, 이렇게. 이 끝은 이 정도. 별로 아닌 것 같아. 32는. 주초에 강하게 봤다가, 아닌 것 같아. <laughs> 자, 3끝은, 굳이 볼 거면은 23번. 23번, 33번, 33번하고 23은 요거 오연본 엽수인데, 여기 오연본 엽수, 네, 분홍수 오연본 엽수라서 그냥 엽수에서 뭐 엽수도 안 나올 수가 있는데 간혹 저렇게 오연본이 많으면은 하나씩 튀어나와. 그래서 보험수로 보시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13번도 보험으로. 3끝은 크게 33 요거나 조금 볼까. 나머지 거는 크게는 보이는 게 없어요. 요 43번도 약간 조심하시고, 근데 별로 안 좋아서 3끝은 그냥 3번 빼고는 다 그냥 아리까리한 번호들. 자, 그리고 4번은, 자, 4번, 그 다음에 24, 34, 보험 정도? 이 정도만. 3끝은 그렇게 들고 가고 싶진 않아. 4끝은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끝은 이번 주 5번은 봐야 되고, 그리고 45도 걸리는 게 조금 있어요. 45도. 옷끝은 요거 빼고는 이 가운데 거는 별로 안 본다는 거. 상어님 번호가 약간 죽어 보이는데, 근데 뭐 보험수로 보실 건 보시고, 그냥 요거 딱 두 개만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69. 69은 뭐 나오면 하나겠지? 69은 나오면 하나인데, 이 정도. 69은 한수나 멸. 자, 이 끝도 멸. 아, 이월수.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laughs> 6끝도 마찬가지고, 한수나 멸. 그리고 이월수 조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월수라면 이거 36도 약간 이렇게 보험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7끝. 7끝은 저는 요거 3개 정도만, 요거 3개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 7끝은 17, 27, 37. 요거 3개 정도만. 아마 7끝은 많이 보시는 분도 있을 거야. 고래는, 고래 1, 그거 뭐지? 30, 35, 아예 고래가 아니라 뭐, 몰라. 나도 고래는 뭐, 나도 모르겠는데.
자, 8번. 탈 것. 탈 것은 우선은 18번, 18번, 28번, 그리고 요거 두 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 이따가 물어봐, 이따가. 꿈수는 이따가 물어봐, 이따가. 자, 굿굿. 굿굿은 이렇게. 요거 세 개는 꼭 봐야 돼요. 이번 주 굿굿. 이번 주 굿굿은 요거 세 개는 꼭 봐야 된다는 거. 이번 주 굿굿은 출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 주. 자, 영끝은 아시다시피 20이나 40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나오면 한수나 멸, 이 정도. 영끝도 마찬가지로 나오면 한수나 멸이에요. 절대 두 수 이상은 절대 가져가지면 안 돼요. 영끝은. 자, 여기 6끝, 2끝, 0끝은 한수나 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9끝은 내가 봐도 이번 주 9끝은 출할 가능성이 무지하게 커요. 9끝은 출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 이번 주 여기 이거 믿으셔도 될 거예요. 이번 주 여기 빨간색 친 부분은 사수는 아마 나올 거야. 사수 정도. 사수 정도. 난 육수를 나오기를 바랐는데 막 분홍색까지 하면 육수까지 다 나올 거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초에 여기를 좀 많이 봤는데 여기가 좀 아닌 것 같아. 36 주변에가 아닌 것 같은데 이번 주가 여기는 조금 약한 것 같은데 여기가 약하다 하면은 여기랑 여기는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선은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런 부분은 우선은 출할 가능성이 큰 곳이 우선은 9끝, 7끝, 그리고 이 4끝이랑 5끝이 좀 약간 헷갈리거든요, 지금. 4끝하고 5끝이 좀 헷갈리는데 7끝하고 9끝은 나올 것 같아. 현재로서는 8끝도 출할 가능성이 크고요. 8끝도. 그러니까 4끝이 약간 애비 난 거라. 5끝 난 단대가 안 나오면은 멸될 것 같아. 5끝이 단대가 안 나오면은 멸될 것 같아. 5끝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 5끝은 사람들이 많이 보실 거야. 5끝.
몰리면 어떻게 된다? 똑 부러진다. 하도 많이 당해서 이제는 이골이 났다. 몰리면 어떻게 된다? 똑 부러진다. 옷끝이 뭐 나온다고요? 옷끝이 뭐 나온다는 건가? 아니면은 멸이 된다는 건가? <clears throat> 나온다는 거예요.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거. 아, 첫수만. 사끝은 멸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사끝은 멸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는 있어. 사끝은. 사끝은 하나는 있어. 그래서 그걸 찾는 게
김굽다블레님 추천 감사합니다.
힘들어서 그렇지. 아직 못 찾았어. 사끝이 나올 만한 거를. 근데 사끝은 지우면 안 될 것 같아요. 돈끝으로는 나오긴 힘들 거예요. 근데 사끝은 하나 정도는 있을 것 같아. 지금 자동으로 봤었는데 나도 못 찾겠어. 아니, 표시를 안 해놨으니까는 별로겠지? 꼭 두고 가요. 사실상 꼭 두고 가.
44 꼭 두고 가야 돼. 44. 꼭 제발. 응? 꼭 들고 가기를. 자, 이렇게 보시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마킹 하시는데 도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대는 요 정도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10번대도 마찬가지고 20번대, 30번대, 여기도 40번대 이렇게 여기서 빨간색에서 육수가 나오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내가 볼 때는 육수는 안 나올 것 같고 사수는 나올 것 같은데. 44 가 제발. 만두님 44 제발 가요. 44. 44 안 가기만 해봐. 제발 가 44. 자, 오늘 방송은.